안녕하세요. 여기는 오기 명당입니다. 여기는 참 좋기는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로 유명하신 천호식품의 회장님의 부모 산소에 왔습니다. 여기를 아마 가족의 무지 정리는 잘 해놨는데 지금 현재 어머니가 밀양박씨 고 1991년도 8월 20일 날 돌아가신 걸 놓아 있는데, 요 자체는 지금 현재는 기가 잡히지를 않으며 한번 저쪽으로 한번 보시고, 요 위에도 기가 없으며 저쪽에가 지금 현재 명당 자리라서 명당 기운이 지금 있고, 이쪽에는 기운이 없으면 쭉 한번 내려보시고, 전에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 밑으로 산소가 쭉 있은 걸 알고 있는데 한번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요리 올려 올린 것 같는데 일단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가족 묘지를 쓰기 위해서 정리 정돈을 잘 해놨는데 산소가 70%를 차지하고 양택이 30%를 갖다 차지한다고 수차 말씀을 드렸으며, 기가 있는 데서 없는 데로 이장을 하면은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, 여기는 어느 분이 쓰시는 건 모르겠는데 이 자리가 좋은 기분 자리를 하고 있으며, 또 한번 쭉 한번 내려가 보시라고. 또 여기는 없고, 하여튼 요 자리가 전에 그 사이트에 올려놓은 거 보면 이 산소 쭉 있었거든. 어디 이쪽에, 요쪽에 한번 봅시다. 이쪽에, 요쪽으로 한번 보시고, 천호식품이 어떻게 하셔갖고 그렇게 엄청난 발전을 하시는가 그건 모르겠는데, 산소 영향을 어머니가 어느 자리에 모시는 건 모르겠는데 좀 이 자리에 모시지 않을까를 예상을 하고 있으며, 지금 쭉 내려가 봅시다. 부친은 아직까지 생존해 계시는가 지금 포지석이 없으며, 또 이 자리가 명당 자리고, 우측을 한번 봅시다.
하여튼 왜 이렇게를 좋은 자리에서, 이게 옮기신지 모르겠네. 저 밑으로 한번 내려갑시다. 그러면 저기 이제 저 모친이 최고 밑에는, 모친 밑에는 없다 아닙니까? 이게 그러면 이제 밑에 쪽으로 안 썼겠네 싶거든. 자, 그 한번 보시고 너무 내려갈 필요 없고, 이 밑으로는 지금 다 있다니까. 예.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느 자리에 오실런지 그거는 모르겠는데, 지금 어머니를 자리를 봐서는 천호식품이 재개하기라고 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느냐를 고 제 나름대로를 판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요 밑에는 전체적으로 기운이 다 있으며, 저 앞에 주산이라든지 저런 거는 딱 간세가 있어 갖고 멋지게 지금 이제 되어 있는데, 이 자리에서 벗어나는 게 조금 아쉬움이 따릅니다. 일단 이 자리를 언제 올려갖고 이장을 하셨는가 모르겠으나, 이 이장하시고 나서 제가 판단하기는 별로 좋은 영향을 받은 것지 않게를 보입니다. 절대적으로 산소는 좋은 자리는 어떠한 일이라도 아무리 강조해도 절대적으로 파무를 한다든지 이장을 하면 안 될 것이며, 수차 제가 감정을 많이 해보고 많이 전국을 다녀봐 가지고 한번 검증한 걸 보면은 반드시 좋은 자리를 이장하면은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. 하여튼 빨리 망할 수 있는 길은 명당자리 파마하는 길입니다. 절대 여러분도 좋은 자리에 있는 산소는 어떠한 이더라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는데 절대적으로 파모하지 마십시오. 이장에서 건들지 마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